자, 오늘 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삼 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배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는 우상숭배의 성읍의 진멸을 이야기하고 있죠. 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예전에 제가 잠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미국에 거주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음, 그때 에, 에, 가족들이 조금 떨어진 곳에 뭐 아주 스프링 워터인가 하여튼 큰 강이 있었어요. 어, 그 강의 원천, 그러니까 이제 원천이 되는 물이 올라오는 곳에 이제 구경을 갔습니다. 거기 가다 보면 이제 깊은 계곡도 이제 있고, 그래서 대자연의 이제 웅장함을 볼 수가 있죠. 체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그곳에 딱 가서 그 광활한 자원, 저 자연과 그 큰, 그 넓은 강의 그 원천이 되는 곳에 가서 그 물이 어, 땅속에서 큰 바위 밑에 있는 그 땅속에서 이제 치솟아 올라오는 그 광경을 보고 제가 그 순간 압도되어서 그냥 얼어버렸습니다. 잠시 동안. 아, 이것이, 이것이 정말, 어, 하나님의 솜씨구나 라면서 순간 얼었죠. 그때 느, 느낀 게, 이게 만약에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아, 솜씨라면은 지금도 하나님의 능력이 닿고 있다면 내가 여기에 정말 어, 이 상황을 두고 어, 그 용천수와 그 광활한 어, 계곡, 협곡을 보면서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기도를 하고 하면은 응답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문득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그 자체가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데 너무 대단한 그 광경에 압도되니까 그게 곧 하나님같이 대단하게 보이는 거죠. 착각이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큰 그 부처상을 만들어가 돌부처상을 만들어서 거기 가서 뭐 기도를 하고 난리를 치잖아요. 그죠?
또 뭐 비단 불교뿐만 아니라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아, 건축한다 이래가지고 막 은행 가서 아주 큰 돈을 대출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교회를 확장하고, 또 뭐 그곳에 리더라 할 수 있는 목사가 유명한 목사가 되고 이래가 인기가 많고 하면은 단번에 주위에 작은 교회들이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죠. 합병돼 버립니다. 순식간에. 그래서 엄청나게 숫자가 확 교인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버리잖아요. 큰 웅장한 교회에다가 수많은 사람이 확 몰려와서 예배를 하고 찬송을 하고 찬양을 하고 막 그러면은 거기에 자신이 속해 있으면은 거기에 압도되어 버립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일대일의 간절한 정말 숨은 믿음이 아니라 그곳에 있는 그 분위기에 그냥 압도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너나 뭐 너나 할 것 없이 아, 포부가 있는 젊은 목사들은 대형 교회를 꿈꿉니다. 엄청나게 큰 교회, 거기에 담임 목사. 그래서 대단한 뭔가를 또 크게 한번 해보고자 하는 그런 이제 꿈들을 꾸리죠. 아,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그죠? 하나님도 그것을 좋아하실 거라 믿고, 그리고 잘하면은 전 세계를 그냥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그죠? 아, 복음 전하는 자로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막 이제 꿈을 꾸잖아요. 허상이죠, 사실. 그럴 것 같으면 우리 예수님은 그 당시에 구름을 타시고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어? 어, 천국으로 인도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됐어야죠. 곳곳에다가 궁궐을 짓고 그런 뭐 휘황찬란한 금으로 만든 궁궐을 지어서 대단히 위험 있는 모습들을 보이시고 그러셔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집도 절도 없는 그런 분이셨고 늘 가난한 자, 병든 자들 그들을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함께 하시고. 그러니까 정의 완전히 상반된 그런 모습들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그렇게 사람은 약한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그 자연에 그냥 압도되어서 그것이 꼭 하나님같이 보이고 하나님과의 어떤 대화가 느껴, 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장소일 것 같고 아주 신비로운 어떤 그런 걸 막 느끼는데, 하물며 수십만 명이 일제히 모여서 예배하는 큰 어, 교회, 또 수십만 명이 운집해 있는 그 모임들, 집회, 거기에 만약에 자신이 있게 되면 압도당하죠. 거기에 대부분의 분위기에 확 휩쓸려 버립니다. 과거에 뭐 저도 집회를 좀 다녀보고 했는데 정말 사람들이 모이면은 그 분위기에 압도됩니다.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사람인 거죠. 사람은 워낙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생각들이 비틀어지죠. 달라지죠. 원래 점잖게 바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그런 상황이 돼버리면 확 돌아갑니다. 제정신을 잃어버리지. 그러니까 우리 원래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스스로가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모습 가운데에서 오늘 뉴스에도 보니까 코로나가 지금 전국에 지금 천오십 명이란가 라고 지금 이야기하더라고요. 확진자가. 아, 대단히 이제 엄중한 상황이 돼버렸죠. 근데 그 확진자의 상당수가 또 교회에서 또 나오고 있고, 뭐 제가 전에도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교회가 제자리에 서 있고 제대로 된 역할들을 해야 됩니다. 이런 엄중한 시국에 교회가 굉장히 협력하고 도와주고 앞장서서 이렇게 한 역할들을 한다면 이 교회가 참 우리나라, 뭐 다른 나라는 모르겠고 우리나라에서도 대단히 인정받는 그런 아주 바람직한 어떤 그런 소속들이 충분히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된 심판인지 오히려 어, 사람들은 교회를 비난합니다. 저 교회 때문에 또다시 코로나가 또 확장이 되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어, 어쨌든 이런 모습들은 대단히 복음에 해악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들이 성장 제일주의로 이렇게 어, 기복신앙을 계속해서 신, 어, 교인들에게 심어주고 어, 그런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어떤 신앙을 갖다가 자꾸 심어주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일들이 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내용도 보면은 거짓 선지자에 대한 어, 배격의 말씀이 전반부에 쭉 이어지잖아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교회 지금 그 자리, 그 교회에서 당장 떠나라 그럽니다. 살고 싶으면 떠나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가는 뭐 다들 짐작하실 겁니다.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교회가 맞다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정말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의 예, 교회들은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교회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당장 그것을 떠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죽음의 그림자가 모여있는 곳이다 라고 당장 떠나라. 살고자 하는 자는 그곳을 떠나라. 속히 떠나라 합니다. 당장 떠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어쨌든 이런 엄중한 시국에 많은 사람들이 이 여러 가지를 이제 체험하게 되고 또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우리는 선택을 우리가 스스로 하게 되어 있잖아요. 아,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신이 속한 어떤 그런 모임이나 교회에 대해서 한번 돌아볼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과연 바람직한 것인가? 이게 정말 성경적인가? 를 한 번 더 돌아보고, 그래서 제, 제대로 된 길을 가야 되겠죠. 우리 예수님이 어떠하셨는가만 보면은, 아, 이게 맞는지 틀린지 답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의 우리와 또 우리 모임들, 교회들을 한번 돌아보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봤으면 합니다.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칩니다.